안녕하세요. 동네치과의사 강동혁입니다. 아이들 이갈이 하면 예전에는 집안 어른이 손으로 잡아서 빼거나 실로 감아 잡아당겨서 빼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요새는 치과에서 많이들 뽑지만 여전히 집에서 뽑는 경우도 있죠. 제 병원에 오던 어린이 환자가 한동안 안 보이다가 오랜만에 내원해서 검진해보면 이갈이가 많이 되어 있어서 보호자께 물어보면 집에서 뽑았다는 경우가 제법 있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어머니께서 실로 감아서 빼주셨는데 두 번째 뽑을 때 긴장하셨는지 너무 아래로 잡아당겨서 잇몸까지 덩어리로 떨어져 나간 바람에 지혈이 안 돼서 응급실 가서 꼬맸던 적이 있었어요. 그 뒤로는 치과에서 이갈이를 하게 되었죠. 병원에 유치 뽑으러 아이 혼자 오는 경우는 별로 없고 보통 부모가 같이 오는데요. 발치 전에 파노라마 사진과 치근단 사진을 촬영해야 한다고 하면 유치가 많이 흔들리는데 꼭 촬영을 해야 하냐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 방사선 노출량을 줄이고 싶은 것과 비용 절약 때문인데요. 유치가 많이 흔들려도 방사선 사진 촬영을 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할게요. 일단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하는 것이 유치를 뽑는 시기는 유치가 흔들리는 정도가 아니라 아래에 있는 영구치가 얼마나 올라왔는지가 기준이에요. 사람마다 치아마다 영구치가 올라오는 속도가 다른데요. 심지어 좌우 대칭인 치아 사이에서도 다르거든요. 유치가 신경치료를 받은 적이 있으면 영구치가 더 빨리 올라오기도 해요. 뽑을 시기가 되어도 흔들리지 않는 유치가 있어요. 영구치는 올라오면서 유치 뿌리를 흡수해서 유치가 흔들리게 되는데, 앞니의 경우 뿌리가 하나라 뿌리가 녹으면 흔들릴 수도 있지만 뿌리가 여러 개인 유치는 영구치가 올라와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게다가 아래 앞니는 영구치가 뒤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영구치가 맹출해도 유치 뿌리가 거의 녹지 않아 흔들리지 않기도 하거든요. 게다가 이갈이 순서는 앞니부터 순서대로가 아닙니다. 앞니 네 개를 이갈이 하고서 그 뒤에 있는 송곳니 차례라고 생각하고 자꾸 흔들어 보다가 뽑는 경우도 많은데요. 유치는 뿌리가 약해서 손으로 자꾸 흔들면 흔들리게 돼요. 사람마다 다르지만 송곳니보다 뒤에 어금니를 먼저 교환해야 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렇게 조기에 유치를 뽑아버리면 영구치가 올라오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뒤에 있던 치아가 빈 공간으로 이동하면서 공간이 폐쇄되어 영구치가 올라올 공간이 부족하게 되지요. 그러면 영구치가 다 올라오지 못하고 저 위에 있거나 삐뚤게 나면서 부정교합이 발생하는 거예요. 유치를 대체할 영구치가 선천적으로 없는 경우도 있는데요. 방사선 사진을 촬영해야 알 수 있어서 꼭 치과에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최대한 유치를 오래 유지했다가 턱 성장이 완료가 되면 임플란트 치료로 넘어가야 하죠. 공간을 유지해야 하니까 발치하시면 안 됩니다. 성인 중 선천적으로 영구치가 없는데 어렸을 때 유치를 발거한 바람에 큰 어금니가 앞으로 무너진 경우를 종종 보곤 합니다. 어떤 분은 영구치가 없는 유치를 아껴서 평생 쓰면 어떠냐고 질문하는데요.
유치는 약해서 오래 쓰기 힘들고요. 치아가 납작해서 옆에 있는 영구치와 교합 라인이 맞질 않아서 대합치가 과도하게 맹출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예 턱 성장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되면 임플란트로 넘어가는 게 좋아요. 지금까지 치과에서 이갈이를 해야 하는 이유를 알아봤는데요. 유치를 뽑는 시기를 치아가 흔들리는 걸로 판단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발치 여부는 방사선 사진으로 확인해야 하니까 꼭 치과에서 발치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